저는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아팠잖아요. 일주일 아팠거든요. 사실 지금도 다 낫지는 않았는데 지금도 뭐 콧물이랑 기침은 해요. 근데 그때 아플 때 먹고 자고 먹고 자고를 일주일 반복했더니 2kg가 쪘더라고요. 진짜. <laughs> 저는 진짜 몸무게 왔다 갔다가 진짜 심한 편이어서 조금 관리 안 하고 뭐 운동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2, 3kg 쪄요. 그리고 관리하면 또 2, 3kg 빠지고. 근데 저는 마음만 먹으면 진짜로 일주일에 5kg 찌는 건 뭐 어렵지 않거든요. 진짜 손쉽게 할 수 있는데 일주일에 5kg 빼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대참사를 막기 위해서 운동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지금 체감온도 영하 10도거든요. 네, 아무튼 체감온도 <laughs> 영하 10도라 좀 춥긴 하겠지만 나갔다가 뭐 너무 추우면 돌아오고 안 추우면 한 1시간 정도 러닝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부터 식단을 해야겠어요. 너무 슬픈 것 같아요. 다이어트는 너무 어렵고 너무 짜증나고 삶의 의욕 잃어버리고 아무튼 오늘은 운동을 갔다 오겠습니다. 굉장히 추운데 하늘은 맑아서 그냥 하려고요. 하다가 너무 추우면 와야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불어서 추운 것 같아요. 약간 찬바람이라. 원래 여기까지 오려고 했는데 왔어요. 중간에 너무 추워가지고 갈까 했다가 아, 그냥 나왔는데 하자 이래서 도착을 했습니다. 지도상에서는 걸어서 오면 한 36분 정도 뜨던데 저는 뭐 뛰고 걷고 반복하니까 한 20, 어? 반팔 입으신 분이 계시네요. 저분은 리얼 캐네, 아 근데 차 타고 왔구나. 아무튼 한 20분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돌아서 가면은 딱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긴 합니다. 여기는 스타벅스 있고요. 이 서비스라는 마트가 있는데 이모는 여기를 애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잘 안 오긴 하는데 집 앞에 있는데 더 많이 가요. 푸드인 베이직 다 있어 거기. 여기는 품질이 조금 더 좋다고 하는데 가격대가 좀 있긴 해서 잘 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여긴 술 파는 데입니다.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아무튼 조금 있다가 다시 돌아가려고 해요.
스타벅스에서 좀 쉬다가 갈까 했는데 원래 쉬다가 가면 더 힘들거든요. 안 가게 되기 때문에 바로 돌아서 가겠습니다. 돌아서 갈 수 있겠지? <laughs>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. 여기까지가 러닝하기가 좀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. 그냥 일자 일자. 그래서 여기 그냥 쭉 가면은 서비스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또 쭉 가면은 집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러닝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코스입니다. 워터루 대학교 쪽에 진짜 이쁜 데 있는데 조깅 코스가 거기는 날씨 엄청 따뜻해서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그냥 편도로만 걸어서 가면 한 1시간 걸릴 것 같아서 1시간 더 걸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여기가 차로 가면 5분 거리거든요. 제가 아까 갔던 데가. 근데 이게 뛰어서 가도 25분 정도 걸리니까 거기는 차로 가면 15분이에요. 그래서 뛰어서 가고 뭐 해도 1시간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날씨가 좋아지면 가볼게요. 아무튼 러닝 코스가 굉장히 좋다는 거. 다 왔습니다. 거의 1시간, <clears throat> 딱 1시간 걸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직 감기가 안 나왔더니 목이 안 나오네요. 와, 진짜 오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<clears throat> 너무 불어서 뒤로 막 밀려나는 거예요. 아니 진짜 4월아 지금 이 정도로 불어요 바람. 4월이야 캐나다야 정신 차려. 아무튼 내일도 이렇게까지 바람이 불면 살짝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추워가지고. 아무튼 오늘은 운동을 끝냈습니다. 운동 끝내니까 기분은 좋네요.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. 식단은 식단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밥은 양배추 참치 덮밥 먹을 건데 이거 만들기 진짜 쉬워요. 그냥 양배추 이렇게 채 썰어서 세척해주고 참치캔이랑 볶아주면 끝이거든요. 그래서 한 번 만들면 두세 번 먹을 수 있는 양이라 아주 귀차니즘이들에게 최고인 음식입니다. 맛도 있고 건강해서 추천드려요.
세 번째 그림을 드디어 마무리했습니다. 이게 이런 텍스처 아트가 들어가 있는 작품이라 생각보다 이 모양 잡고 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어요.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 작품인데 완성해놓고 보니까 그래도 귀엽네요. 이게 가까이서 보면 이게 그림으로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모양을 다 잡고 여기에 색을 입힌 그런 작품이고 이런 질감입니다. 미술 갔다 왔더니 손이 <laughs> 아무튼 이런 그림이에요. 얘는 또 다른 식단인데 이거는 보통 아점 먹을 때 많이 먹고요. 그냥 호밀빵에 샐러드인데 이거는 과카몰리입니다. 이거 아마 한국에도 들어왔다고 한 것 같은데 딸기잼 살짝 뿌리고 이거 해서 먹으면 아주 조합이 최고예요. 이게 지금 유통기한이 지났거든요. 한 한 달 정도? 근데 생각보다 상태가 멀쩡해서 그냥 지금 빠르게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4일 내내 지금 이거를 먹는 중인데 괜찮아요. 아주 멀쩡합니다. 그래서 이게 킥이에요. 딸기잼을 이렇게 얇게 펴주고 얘를 올리면 돼요. 원래 빵 두 개에 이거를 하는 편이거든요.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. 근데 다이어트 할 때는 빵 하나에 그냥 올려줍니다. 이거 그냥 뭐지? 얘만 먹으면 그렇게 맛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. 제가 이거 처음에 먹었을 때 3년 전에 이 과카몰리 먹었을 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막 한국 갖고 가고 싶다 이랬는데 이번에 와서 먹으니까 또 그냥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그새 입맛이 변한 건지.
아무튼 이렇게 하면 건강한 아점이 완성됩니다. 오늘은 스테이크랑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. 지금 동생이 파이널 기간이어서 평일에는 늦게까지 도서관에 있거든요. 그래서 얘가 저녁을 잘 안 챙겨 먹길래 집에 있는 날은 조금 챙겨주고 싶어서 맛있는 걸 했습니다. 여기는 고기가 싸서 이거랑 이거 합쳐서 한 25,000원 정도, 25,000원 아니에요. 한 23,000원 정도 하고, 다이어트하고 식단을 해도 탄수화물을 빼고 이 샐러드랑 고기만 먹으면 괜찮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.
날씨가 계속 안 좋아서 못 나왔었거든요. 눈 오고 비 오고 춥고 그래서. 근데 오늘 갑자기 한 10도 이상이 점프돼서 조깅하러 나왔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기는 학교 가는 쪽이고요. 워털루 대학교 가는 쪽인데 너무 예쁘네요. 저기를 갈 수 있나? 저기 돌아서? 한번 저쪽을 갈 수 있는지 봐볼게요.
들어오니까 약간 이런 산책로 같은 데가 있긴 한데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저쪽 걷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인간 왜 운동을 해야 될까요? 운동 안 해도 운동한 것처럼 그 건강하게 살 수 없는 건가? 아, 너무 힘든데요? 2시간 넘어가니까 약간 한계가 오네요. 아, 집까지 <laughs> 한 20분, 30분 남은 것 같은데? 지금 눈에 계속 버스 정류장들이 보이거든요? 앉아서 10분만 쉬다 갈까? 이 생각을 한 5개 지나면서 계속 했는데, 아, 2시간 넘게 안 쉬고 러닝하는 거는 좀 빡센 것 같아요. 이거 안 해도 한 것 같은 효과를 누렸으면 좋겠다. 도둑놈 같은 친구겠죠?
오늘도 샐러드와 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저녁이고요. 이거는 고기는 그냥 다 바꿔도 되는 것 같아요. 닭고기를 해도 되고, 삼겹살, 목살 이런 거 해도 되고, 연어를 좋아하면 연어로 해도 되고, 생선으로 해도 되고, 이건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가장 굽기 쉬운 걸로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마음대로 바꾸시면 돼요.